순환에 도움을 주는 동작들을 준비해 봤어요.
예.
천장을 보고 누워서 하늘 자전거 타기입니다. 그 상태에서 다리를 천장으로 들어주실 거고요.
예. 네.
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주신 상태에서 네, 발가락 몸쪽으로 더 당겨주실게요.
네. 아우, 야, 힘들어. 네.
빨개졌어요, 벌써.
뒤꿈치를 천장으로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전거 타듯이 페달을 밟아주시면
네. 예. 이렇게.
음.
됩니다.
아, 난 자전거도 못 타는데. 아.
부드럽게 굴려주시면 되세요. 하나, 열 번 해볼게요.
아, 뻣뻣해, 뻣뻣해. 아유, 그냥.
둘, 셋,
아, 선생님 무릎 아파요, 아까.
예전에 미스 A 안무 중에 이런 안무가 있었던 것
넷,
아, 네.
같은데, 그죠?
아,
예.
다섯, 여섯, 일곱,
맞아요. 예, 삐지로 You don't know me 이런 거 깔아주셔도
아, 맞아요, 맞아요.
여덟, 아홉, 열.
Shut up boy.
아니, 이걸 몇 번.
거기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
아, 잠깐만, 너무 힘든데?
네.
어, 허벅지 땡기는데?
그 정도로 힘든가요, 진짜?
진짜 힘들어요. 제가 운동을 요새 안 했더니.
아.
일 분씩 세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혹시
네.
네.
중간에 자, 저림 현상이 발생되시면 다리 내려놓으시고 잠깐 휴식해 주시면 되세요.
네. 선생님, 그 다리
어.
네.
쥐나면은 이렇게 직각으로 당기라 그러잖아요. 그거 진짜 효과 있어요?
네네. 어, 효과는 있으신데 우선 양손으로 허벅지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안정감 있어서 이렇게 지금 발가락 당겨주시면 종아리가 늘어납니다.
네. 네. 발은 어떻게 해요? 쥐났을 때?
아.
네, 맞습니다.
이렇게, 이렇게.